안녕하세요. 여기는 하이온 안드로이드의 맥스리입니다. 오늘은 노트 세븐의 소프트웨어 기능을 보러 가겠습니다. 하러 갑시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게 실제로 제 노트 파이브인데요. 제가 루팅을 해가지고 노트 세븐 소프트웨어를 넣습니다. 네, 이게 실제로 소프트웨어적으로는 노트 세븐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. 네, 이번에 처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S-펜 새로운 기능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자, S-펜을 빼면은 이번에 Smart Select, 캡처 쓰기, 번역기, 돋보기, Glance 이게 있는데요. 우선 Smart Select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 여기서 사각형으로 화면의 모든 것을 캡처해가지고 어, 여기에 있는 텍스트 인식도 되고요. 일 초도 안 되게 여기에 있는 모든 텍스트가 캡처가 됐죠. 요거를 또 복사해가지고 어, 사용할 수 있고요. 만약에 뭐 웹페이지를 읽고 있다가 텍스트 인식해가지고 필요한 것만 쫙 빼가지고 할 수 있고, 여기서 뭐 포토샵 비슷하게 자동 선택 기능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어, 자동으로 필요한 것만 선택해가지고 어, 요거를 또 공유를 하거나 뭐 저장을 하거나 여기다가 또 그리기를 하거나 해가지고 공유를 할 수 있죠. 그리고 그 다음 보여드릴 거는 Smart Select에서 GIF 애니메이션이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제일 동영상을 보시다가 이거를 애니메이션 지프로 만드시고 싶으셔는 요걸 누르고 이렇게 어, 아이고 요걸 누르고 요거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딱 움직여서 어, 녹음을 십오 초까지 애니메이션 지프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요거 제가 정지해가지고 저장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재미있는 지프를 쉽게 만들어가지고 뭐 구글 플러스나 어, Facebook 같은데 공유를 할 수 있죠. 제가 방금 만든 지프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어, Hi on Android 쫙 나오죠. 네, 재밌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이번에 돋보기가 새로 생겼는데요. 이거는 이제 퍼센테이지로 백오십에서 삼백까지 해가지고 글을 읽기 힘들어하시는 분이 있죠. 예를 들어서 저희 아버지는 가끔 이메일을 읽을 때 힘들어 하시는데요. 이렇게 하면은 모든 동작을 돋보기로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게 너무 심하면은 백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하면서 돋보기를 사용하면서 또 폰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이거 스튜디오 잘 안 보여. 이렇게 누르면 또 누를 수 있고요. 끝나면은 이렇게 쫙 누르면은 끝내주고요. 그리고 만약에 앱을 사용하다가 어, Glance라는 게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웹사이트를 보다가 어, 재밌는 정보가 있는데 이거를 어, 문자로 누구한테 보내고 싶다. 예를 들어서 안드로이드 조작하는 거를, 이거, 어, 안드로이드 조작하는 요 글씨를 카피를 해가지고 뭐 문자를 보내고 싶은데, 그러면은 어, 메시지 가서 예를 들어서 내가 뭐라고 쓰는데 어, 잘 모르겠어. 그러면 요렇게 가가지고 아, 이, 이렇게 되는구나. 그리고 이거 딱 빼면은 또 다시 여기 가서 뭐 쓸 수 있죠. 이렇게 왔다 갔다 쉽게.
Glance, 예, Glance 그거고요. 그리고 이번에 번역기라고 생겼는데요. 이것도 꽤 괜찮습니다. Glance는 다 끝나면 이렇게 없애면 되고요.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 사이트를 갈 때 가끔 모르는 단어가 있거든요. 저는 미국에 사니까 한국말을 거의 안 사용하기 때문에 가끔 모르는 단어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 사이트를 보다가 어, 한 달이 모르겠다 이러면은 어, 영어로 a month이네 어, 딱 보일 수 있고요. 쉽게 단어마로. 예. 그러니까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저절로 번역이 되는데 그건 나쁜 점이 단어 하나씩 배울 수가 없는데요. 이거는 좋은 점이 자기가 어, 뭐 언어를 배우면서 어, 안드로이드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. 어, 방법이 어, 영어로 how to인지 몰란다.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쉽게 영어로 배우시거나 뭐 불어를 배우시거나 어, 이게 또 되는 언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좋은 점이 그리스어, 네덜란드어, 노르웨이, 러시아어, 아, 이 모든 언어가 한국말로 어, 바꿀 수 있다는 거죠. 예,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노트 세븐은 여기가 커브가 있어가지고 에스 세븐 엣지에 나왔듯이 패널이 어, 쫙 나옵니다. 엣지 패널 되고 Apps 되고 어, 피포 엣지도 되고 여기 설정에 가시면은 어, 패널을 또 바꾸실 수 있고, 네. 그리고 이번에 크게 달라진 거는 어, 디스플레이에 가시면은 blue light filter가 있는데요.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자기가 원한 만큼 필터를 해가지고 어, 파란 빛을 없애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러면은 핸드폰을 오래 사용하시면은 피로가 안 가게 어, 도와준다고 어, 삼성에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실제로 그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그 기능이 있고, 그리고 잠금 화면 및 보안에 가시면은 이번에 홍채 기능이 있는데요. 이거는 이제 어, 눈으로 홍채로 어, 폰을 언락하거나 어, 삼성페이를 사용하거나, 이게 노트 파이브에서는 안 됩니다. 이게 새로운 기능이라서 아이알 엘이디로 사용하기 때문에 노트 세븐에 에, 그게 아이알 엘이디가 달린 게 실제로 필요하죠. 그 외에는 뭐 유엑스 이번에 조금 달라졌는데 이렇게 쉽게 뭐 와이파이 바꿀 수 있고 뭐 블루투스 바꿀 수 있고 어 쉽게 조금 더 쉽게 바꿀 수 있는 거고요. 아무튼 소프트웨어적으로 노트 파이브에서 노트 세븐으로 조금 좋아진 것 같고요. 에스 세븐 엣지와 비교해서는 뭐 크게 달라졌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고요. 에스 세븐 엣지를 좀 더 크게 만들고 방수 들어갔고 홍채 들어갔고 그리고 마이크로 에스디가 들어갔다는 거죠. 그 외에는 에스 세븐 엣지에서 비교하면 크게 달라진 건 없다고 보고요. 노트 파이브나 노트 포를 아직도 사용하시고 계시면 아주 좋은 업그레이드 봅니다. 아무튼 제가 이거 예약해가지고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노트 세븐이 오는데 그때 개봉기 비디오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on Android 하세요.
여기 눌러. 구독하세요.